여러분 안녕하세요, 음매입니다. 음, 구도매. 기다리고 기다리던 부산맵 탈출 콘텐츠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맵 밖에서 바라본 맵은 어떤 느낌일지 같이 확인해보도록 하죠. 우선 세 개의 전장이 모두 하나의 맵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전장에서 다른 전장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렇게 메카기지에서 시내로 이동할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. 그리고 시내에서 주기적으로 지나가던 이 기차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? 기찻길이 산에 덮어져 있는데 말이죠. 아니, 덮여있던 말던 지 갈 길을 가버립니다. 지렸습니다, 기차. 이번엔 사찰입니다. 바다에서 바라보는 사찰 전장도 정말 느낌있네요. 바다 위에 떡하니 떠있는 돌에는 서 있을 수 있을까요? 음, 통과. 멀리서 바라봤을 때 타보고 싶었던 저 크루즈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. 음, 그래픽 후져. 사찰은 불교 신도들이 불도를 닦는 곳입니다. 그리고 그 밑엔 솜브라 지옥 불구덩이. 다음은 부산 시내에서 탈출입니다. 열심히 순간이동기를 던져 메카기지로 가는데
빨리 빨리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빨리 빨리.
이곳 전장 대기실도 활성화가 되어 있네요. 어떤 전장이든 하나의 맵에 구현되어 있어 모든 전장 대기실이 활성화가 되어 있나 봅니다. 벌써 마지막입니다. 시내에서 산을 넘으면 사찰이 보입니다. 그리고 그 사찰에서 산을 넘으면
빨리 빨리 조금만 더.
부산 바다의 수평선 끝자락을 확인할 수 있다. 위에서 바라본 사찰의 전경으로 이번 맵 탈출 콘텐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다음으로 원하는 맵 탈출은 어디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지금까지 음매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길. 그럼 어마!